오늘 말씀의 제목은 관계입니다. 어, 목사님이 요한복음 오 장 말씀을 읽다가 우리 모습이 이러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서 이 말씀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수련회가 몇, 벌써 한 저희가 이 주 지났죠? 삼 주째죠? 그죠? 삼 주째죠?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어, 여기 목사님 질문을 하나 플러스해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잘 지내고 계신가요? 주님과 잘 지내고 계세요? 고개 들어 목사님 봐라. <laughs> 주님과 잘 지내고 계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돌아가셨어요. 그쵸? 돌아가셨는데 살아계셔요. 믿는 친구들, 동의하는 친구들은 아멘 해봅시다. 예. 어, 부처나 무함마드나 다른 종교의 종교를 만들었던 사람들도 다 죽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다 무덤으로 갔어요. 근데 빈 무덤이 유일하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 무덤은 무엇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묻히셨던 무덤이에요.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마리아가 그 무덤에 갔을 때 삼 일째 그 무덤이 열려있고 돌문이 열려있고 그 무덤에 아무도 없었어요. 시체나 흔적조차 없었어요. 두 천사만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살아나신 거예요. 살아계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난 살아있고 너희랑 함께 있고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은 믿음으로 날 봐야 돼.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왜 달려 돌아가셨을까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요. 근데 그 말이 되게 모호하게 들릴 수 있어요. 그게 목사님께 구원하기 위해서. 근데 그게 어, 목사님에게는 위, 위 세대들한테 되게 감격스러운 말인데 우리 밑에 있는 친구들한테는 그렇게 와닿지 않는 표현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은 해봐요. 목사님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빨리 얘기할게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죽으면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한번 죽는 인생 어, 즐기면서 살자, 아니면 한번 죽는 인생은 해볼 거 다 해보면서 살자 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성경에 뭐라고 기록이 되냐면 육신은 죽지만 우리들의 영은 죽지가 않아요. 예수님을 믿건 예수님을 믿지 않건 우리들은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영원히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성경 오늘 말씀에 보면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사십 절에 보면요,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라고 되어 있어요. 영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연구한대요. 누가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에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성경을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은요, 율법을 다 지켰어요. 말씀을 다 지켰어요. 죄 짓지 말라는 거 다 안 지었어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라고 하는 거 다 했어요. 기도 몇 시간 하라고 다 했어요. 안식일날 뭐 하지 말라고 하는 거 다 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영생을 얻지 못했어요. 근데 목사님 아까 얘기했잖아요. 우리들은 한번 이 육신은 죽는데 사람은 영원히 살아요. 그럼 영생은 뭘까요? 영생. 그것도 성경에서 얘기해주고 있어요. 사람이요, 죽으면요, 사람은 이 몸은요, 땅에 묻혀져서 그냥 가루가 돼요. 여러분들 혹시 화장터 가봤어요? 화장하는 곳 가봤어요? 예. 거기 가면 어떻게 돼요? 사람의 육신이, 영혼이 떠난 그 육신이 불에 태워지면 어떻게 돼요? 한 줌 가루가 되잖아요. 성경에는요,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진흙, 가루로, 먼지로 사람의 몸을 형상을 만드셨다고 돼 있어요. 정말 그대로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의 이 육신은 시간이 지나면은 부패하고 낡아져요. 그래서 뭐 아프기도 하고 죽으면은 이 육신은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가루가 되는 거예요. 자연 분해돼요. 근데 우리들의 영혼은 어떻게 돼요? 우리는 알지 못해요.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진리의 말씀 가운데 어딘가 가요. 어딘가 가요. 어딘가 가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예수, 특히 기독교 예수님을 믿는 분들은요,
안 똑같아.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생각해요. 예, 맞아요. 근데 그 구원이라는 개념이 예수님 믿으면 우리들이 영원히 산다고 생각해요. 아니요, 정확히 얘기해야 돼요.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영원히 살아요. 단지 어디서 살 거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디서 사는 줄 알아요? 네. 세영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지옥이에요. 그러니까 불구덩이가 활활 타오르고 사단이 막 우리들을 정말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 있는 지옥 간증하신 분들도 정말 많잖아요. 그런 곳이지만 본질적으로 궁극적으로 뭐냐면요, 하나님의 공의가 있는 곳이에요. 우리들이 지었던 죄의 값을 다 치르는 곳이에요. 평생 영원토록. 거기 살 거냐 아니면 예수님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 살 거냐. 여러분 이 이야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들어요? 아, 무서워. 지옥 가지 말아야지. 만약에 있으면 예수님 잘 믿어야겠지. 잘못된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목사님 되게 말 꼬아서 하죠. 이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삼십구 절 말씀 다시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너희가 성경을 열심히 연구해요. 암송도 해요. 성경 퀴즈도 해요. 여러분 유치부 때부터 유초등부 때까지 지금까지 예배 드린 횟수만 시간만 몇 시간이에요. 읽은 성경 구절만 몇 구절이에요. 마치 여러분들이 고삼 이후에 수학을 덧셈과 뺄셈, 곱셈과 나눗셈 외에는 다 잊어버리듯이, 목사님 그랬거든요. 공부 잘하신 분들은 안 그러겠죠. 혹은 영어 단어를 입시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이제 성인이 되면은 공중분해되듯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성경을 열심히 보는데 이 사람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성경을 열심히 연구를 했어요. 왜요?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근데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했어요. 왜 얻지 못했을까요? 삼십구 절 후반부에 이 성경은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님한테 안 다가갔거든요. 그러면 영생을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 한번 봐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합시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아멘. 딱 나왔죠? 정의했잖아요. 영생은 하면서 쭉 나왔잖아요. 뭐라고요? 하나님과 참 유일하신 참 하나님, 참신 한 분밖에 안 계신데 이 하나님과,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는 것. 여러분 여기서 알다라는 건 knowing이 아니에요. 익스피리언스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단어가 체험적인 앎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왜 돌아가셨을까요? 우리 단지 그, 그 지옥에 가지 말라고? 무서우니까 예수님 믿으라고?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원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옥에 가기 무서워서 예수님 믿었다면 여러분 진짜 잘못 믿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랑이 너무나도 고귀하고 아름답고 값진 것이어서 내가 죄를 멀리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이 돼야 돼요.
여러분, 불교나 유교나 다른 종교들, 이슬람교는요. 이슬람교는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공, 그, 저희, 그, 저희 인천국제공항에도 기도실이 있잖아요. 예, 아시죠? 거기는 시간 시간마다 어떻게 되면 기도 담요를 어디서든 펴서 기도를 해야 돼요. 비행기 타고 가는 그 위에서도 그 사람들이 시간만 되면 알람이 켜지면 복도에 그 켜놓, 펴놓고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러한 기도인가요? 예수님을 믿는 기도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영생에 대해서 정확히 얘기해 주셨어요. 하나님하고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하고 하나님을 알아가셔야 돼요. 우리들 두 번째 찬양 오늘 했잖아요. 내 모든 삶의 행동 그 안에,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다. 내 모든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주님 안에 있고 나의, 내가 그 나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의 얼굴을 내가 볼 수 있다라고 찬양을 했잖아요. 근데 찬양만 하고 진짜 삶 가운데 우리들은 주님과 관계하지 않는다니까. 성경 아무리 보고 암송하면 뭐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내가 영생 얻으려고 암송하고 죄 안 지으려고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이뻐 보이려고 합격점 받으려고 내가 죄 안 짓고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기도 생활하는 거예요? 금식하는 거예요? 예배 생활하는 거예요? 진짜 잘못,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는요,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그 관계를 깨트린 게 뭔지 아세요? 그 가운데 정확히 죄예요. 그래서 그 죄를 없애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라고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죄를 없이 하셨는데, 세 번째 찬양, 우리들이 그 은혜 아래에 있고 사랑 아래에 있는데 그 죄를 없이 하셨는데 여러분들은 그 죄를 없이 하셔서 그 관계를 회복하신 예수님과 관계를 하고 계세요. 매주 여러분들한테 목사님 아마 이야기할 거예요. 관계를 하고 계세요. 잠자는 그 순간에도, 아침에 일어나는 그 순간에도, 화장실에 앉아있는 그 순간에도, 식사를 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학원에 가고 있는 그 순간에도, 학교에 있는 그 순간에도, 친구들을 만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선데이 크리스천은 예수님이 안 기뻐하세요. 여러분, 기독교는요, 참된 크리스찬은요, 선데이 크리스천이란 말이 없어요. 주일날 땡 하면 어 예배 시간이네 와서 예배 드리는 건 귀해요. 근데 그 예배 시간 이외의 삶을 예배의 삶으로 살아야지. 내 삶을 살아가는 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에요.
그냥 주님에게 빨대 꽂으려고 한 삶이죠. 근데 주님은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와 관계를 회복하셔서 예수님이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하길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에 먼저 그의 나라와 어떻게 해요? 그의 의를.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선생님들 마시고 아는 친구 있어요? 구하라. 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얘들아, 그래서 나와 함께 하면 너희들은 너희들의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먼저 나의 나라와 나의 의를 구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모든 걸 다 더해줄게. 얘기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저희들이 계속 봤던 임마누엘 God with us, 거기서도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께서 찾아봅시다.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뭐라고 그러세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너희는 이 십구 절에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래요. 우리에게 유명한 대학, 안정적인 직업과 삶, 가정, 행복한 가정을 꾸리라고 하시진 않으셨어요. 물론 그걸 누릴 복, 축복은 우리에게 당연히 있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퍼스트가 뭐예요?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제자를 삼으래요. 옆에 있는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친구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가족분들 중에 예수님 안 믿으신 분이 계세요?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동생들이나 여러분들의 아는 후배들 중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야 한다니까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에게 질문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과연 누구시지? 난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지내봐야 알지, 지내봐야. 목사님의 사모님은 이런 이런 분이고 이런 분이고, 목사님의 자녀들 윤아, 윤건현 이런 이런 아들이고, 그리고 목사님은 다 알아요. 왜? 그냥 같이 지내니까. 질문을 하지 않아도 같이 생활하고 같이 경험하니까 알아요. 우리 윤건이가 젤리를 엄청 좋아한다는 거 알아요. 왜요? 같이 지내니까. 맨날 젤리 젤리 거리니까. 경험적인 지식이에요. 이 말씀에 그냥 마태복음 몇 장 몇 절 저라라라라 우와 신앙 좋으신가 보다. 엥 아니라니까요. 한 말씀을 알아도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면 그 사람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지막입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셔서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이 절, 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니라.
아멘. 뭐라고 되어 있어요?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다른 말로 어떻게 돼요? 구원을 받았으면, 거듭남을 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위의 것을 찾으래요. 그 위에는 뭐 어디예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천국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딱 이야기하잖아요. 이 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의 다른 말로 뭔 말이에요? 뭘 먹지? 뭐 입지? 뭐 마시지? 뭐 하고 놀지? 뭘 날 즐겁게 하지? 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원하시지? 나와 함께 하시는데 무엇을 나와 함께 하길 원하시지? 라는 거예요. 예수님 살아계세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삶 동행한, 인도하길, 인도하세요? 예, 그럼 예수님의 말씀 들으셔야죠. 예수님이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야죠. 친구들 바라볼 때도 예수님이 그 친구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기도하고 묵상하고 주님의 음성 듣고 그리고 순종해야죠. 복음을 전해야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죠. 무엇으로 날 즐겁게 할까? 게임, 먹을 거, 먹방 등등등. 진짜 값진 거 안다면.
여러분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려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사건이 얼마나 고귀한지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예요. 그 관계가 없으면요, 여러분들 진짜 의미 없는 거예요. 관계하셔야 돼요. 유찬이가 목사님하고 상관이 있어요? 예. 왜요? 교회에 와서 예배를 같이 드리고 예배팀으로 같이 하고 있는 관계가 있잖아요. 길거리 지나가다 어깨를 툭 부딪히면은 유찬이가 목사님하고 관계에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관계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관계하세요. 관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음악을 잔잔한 거 하나 뭐 틀어주실 수 있을까요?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합시다. 갑자기 그 한별이와 눈이 마주쳐가지고 이 관계에 좋은 예가 생각이 나서 미안해요. 그 수련회 때 우리 그 맏형 되시는 우리 한별이가 그렇게 여자친구분과 세상에 핸드폰 배터리가 다 닳아가도록 그냥 쉬는 시간이나 개인 시간에는 계속 핸드폰을 그냥 여기 붙이고 살았어요. 그게 관계, 그게 관계, 그게 관계. 예수님과 그렇게 살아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시는데, 함께 하시는데, 귀 딱 닫고 다른 쪽으로 귀 열지 마시고, 할렐루야. 예수님이 얼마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으시겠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경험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누리고 싶어 하시겠어요. 여러분 관계하세요. 근데 알아요. 이 개인의 삶 가운데 다시 돌아가면 여러분들의 학업이나 여러분들의 눈, 시선이나 마음을 뺏길 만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고 여러분들의 삶이 바쁘고 타이트하고 정신이 없는 거 알아요. 근데도 여러분 성경에서 뭐라고 말 기록하고 있냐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의 마음을 지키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마음을 마르다처럼 분주하게 막 열심히 하지 마시고요. 마리아처럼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 얼굴 앞에, 발자취 앞에 무릎을 꿇으세요. 직장에 있어도 내 마음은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그럼 예수님 분명 여러분들한테 말씀하세요. 목사님은 되게 한가롭고 여유로운 것 같죠. 목사님도 정말 주여! 근데 그 순간순간 무릎을 꿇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 쇼핑몰의 사람들을 바라볼 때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달라져요. 세상이 달라져요. 삶이 달라져요. 환경이 달라져요. 분위기가 달라져요. 그래서 이 시간에 잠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